자, 일본야구. 음, 일본야구. 자, 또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뱅이랑 오릭스다. 자, 소뱅은 경기를 쉬었죠. 자, 아, 오늘 소뱅 선발은 스튜어트가 등판합니다. 스튜어트. 아직까지 승리가 없어요. 아, 이게 일본이랑 한국 차이는 뭐냐면, 일본은 뭐 형님들도 잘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체계적입니다. 아, 그러다 보니까 투수가 조금 흔들려도 그 이닝을 지켜주려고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못 버티는 애들은 꼭 한 이닝에 쥐어터지는 게 나와. 그 중심에 이 스튜어트가 있다. 어, 지금 좋아요. 근데 지금 보시면 힘이 없어. 그러니까 이닝을 끌어줄 수 있는 힘이 없어요. 맥시멈 육 이닝입니다. 칠 이닝 던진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선, 그러니까 얘도 볼은 배, 좋아. 강속구 투수잖아. 근데 종속이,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죠. 똑같은 백오십을 던져도 종속이 좋은 사람이 있고 날리는 투수가 있다고 하잖아. 그게 이제 어, 뭐 얼마나 또 볼을 잘 채느냐 뭐 그런 거라고 하는데, 얘도 그러니까 이닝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힘이 빠지는 거야. 양력이 빠지다 보니까 아, 백오십, 얘 소뱅에서 강속구 투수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세이부 상대로도 육 이닝 오 피안타 사 실점, 오 이닝 오 피안타 이 실점, 오 이닝 팔 피안타 이 실점. 그러니까 얘도 좀 아쉬워요. 굉장히 좀 아쉽고, 아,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오릭스에는 승리 요정입니다. 지금 에스피노자가 등판을 하는데 지금 일본야구 올 시즌 첫, 네, 아우, 정말 잘 될 것 같고, 지금 올 시즌 벌써 다섯 경기 나와서 사 승 빵패, 방어율이 지금 영 점 오오일 정도로, 그때도 제가 니오넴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. 가장 안정적인 선발인 것 같다. 변화구도 너무 좋고, 올 시즌 소뱅 상대로 이미 한 번에 등판을 했었고 육 이닝 이 피안타 부실 정도로 잘 던졌었다. 어. 야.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릭스는 뭐가 부진합니까? 방망이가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. 그쵸? 근데 언제든지 또 살아날, 살아날 수 있는 또 빠따가 좋은 또 방망이를 가졌고. 아, 이 경기는 아, 소뱅 입장에서도 한 번 이미 에스피노자를 한 번 만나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지금 오릭스 빠따 보면 못 가요. 근데 이 새끼들 종특이 뭡니까, 여러분? 오늘도 역배 받았거든요. 어.
오늘은 또 지랄병을 떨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들어. 솔직히 이게 지금 오릭스 반대 선발, 오릭스 선발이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걸 지금 뭐 우리가 함부로 소뱅을 못 들어가요. 아까 뭐 얘기했어요? 지금 소뱅 선발이 오늘 불안하기 때문에 지금 소뱅이 좋은 건 뭡니까? 불펜이에요. 불펜. 어. 선발은 소뱅이 안 좋아요. 어. 그러니까 이 경기는 만약에 우리가 소뱅승을 갔을 때 오늘 선발 스튜어트가 오릭스 빠따에 맞아나갈 확률이 좀 있어요. 이러면은 이제 승리 장담할 수 없는 경기. 좋은 경기는 아니다. 쉽게 얘기하면. 여러분들이 뭘 선택을 하셔도 저 소뱅 경기, 그리고 오릭스 역배를 가기에도 이건 좀 조심하셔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 요코하마. 자, 이거는 어제 우리가 한신 역배를 좀 잘 봤던 것 같아요. 운이 좋았던 것도 좀 있고. 자, 오늘 요코하마는 못 나오는 선수가 하나 있습니다. 어제 육 회에, 육 회 말이죠. 미야자키가 뚝배기 머리에 볼을 맞았어요. 아, 그래서 오늘 미야자키가 머리에 지금 못 나올 것 같아요. 못 나오게 온죠. 그리고 뇌진탕은 좀 심하게 좀 관리를 해주는 그게 있어서 미야자키가 못 나온다면은, 그리고 어제 우리가 좀 이 경기 좀 돌이켜보면 아오야기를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<laughs> 아오야기가 정말 볼질을 진짜 너무 짜증날 정도로 하더라고. 근데 심판이 안 잡아준 것도 있어요. 약간 아오야기가 좀 짜증을 한번 냈어요. 심판 보면서. 일본 애들은 화 잘 안 내거든요. 원체 존이 좁다 보니까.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그랬잖아. 주니치 맛집 바닷가로 저 새끼 지난 경기 심판이 잡아줘서 이긴 거지. 존나 터, 터, 터져도 이상한 새끼 아니라고. 그러니까 어제 아오야기가 못 던진 건 아니야. 스트라 심판이 안 잡아주는 거야. 근데 요코하마가 어제 점수를 어떻게 냈습니까? 아오야기의 볼질 때문에 낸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삼 점 냈을 때가 삼 루타 두 방 연속 맞았던 거잖아. 근데 오늘 미야자키가 못 나오면은, 야, 요코도 조금 타격 쪽에서는 치고 나가기에는 아유 쉽지는 않을 것 같다. 그리고 한신이 어제 정말 말도 안 되게 또 점수를 많이 내는 거 보고 좀 쇼킹하긴 했지만은, 그러니까 역배 받으면 왜 그렇게 잘하는 거야? 지들이 배당을 안 하? 희한하죠. 맨날 히로시마 따위한테는 에이스 다 내고 병신들이 십팔 이닝 일 득점 내고 지드만은 어제 또 욕구, 그러니까 이게 참 희한해. 아니 배당을 참 희한하냐. 음.
일단은 뭐 오늘 요코 선발은 나카가와 사이드암이 등판을 하는데, 아, 이거는 한신이 이런 우투 사이드암은 잘 털어요. 구속이 빠른 것도 아니고. 문제는 이토 마사시가 이제 요코전에 얼마나 또 등판을, 아, 이게 저걸 해주느냐죠. 아, 지금 올 시즌 요코하마 상대로 나왔어요. 두 번인가? 두 번 나와가지고 지금 칠 이닝 두 번 다 칠 이닝 소화했는데 삼 실점 이 실점이야. 다만 피안타는 굉장히 낮게 잘 던졌다. 호투가 예측이 된다. 아, 요거는 미야자키가 오늘 빠지는 이슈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신 쪽, 어, 한신 쪽으로 생각을 하고 싶은 경기다. 다만 한신의 방망이가 또 어제는 좀 살아났어요. 그리고 끝까지 삼 대 삼에서도 연장 가면서, 아, 연장은 안 갔나? 어, 아무튼 좀, 응? 한신이 삼 점 내면 존나게 내는 거잖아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작용을 할 수 있겠느냐. 그래서 이건 그래도 요 경기만큼은 그래도 한신승. 좋아 보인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. 어, 자, 그 다음에 히로시마. 자, 이 경기도 구리아렌. 아직까지 승리가 없어요, 올 시즌에. 아, 구리아렌. 자, 지금 승리가 없는데 주니치 상대로는 킬러야. 올 시즌 주니치전 두 번 등판했거든요. 올 시즌 두 번 등판해서 토탈 십오 이닝, 칠 이닝, 팔 이닝, 일 실점. 피안타, 사 안타, 사 안타. 원래 주니치 상대로 잘 던져요. 그 칠 실점 한 적이 한 번 있긴 한데 작년 여름이죠. 비, 막 일본에 비 많이 왔던 날. 어, 문제는 누구냐? 야나기 등판합니다. 지난 경기 우리가 야쿠르트 상대로 이거 뭐 갔었지? 야쿠 오바 갔나 뭐 승 갔는데 일 회부터 그냥 사 실점하고 털어졌잖아. 사람 새끼 아니야. 주니치는 솔직히 얘 오 선발 육 선발로 내려야 돼요. 히로전에 좀 어느 정도의 강점은 좀 갖고 있긴 한데, 와, 솔직히 이거는 저는 주니치를 싫어하는 이유 안 가요. 나는 주니치. 이 경기도 좀 뭐랄까, 지금 구리아렌이 승리가 없어가지고, 뭐 물론 어제 히로시마가 오랜만에 빠따가 살아났다고는 하지만, 근데 그건 주니치 선발이 저 병신이었잖아. 그리고 어제 또 주니치가 지금 불펜을 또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여차하면 주니치가 다 때려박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근데 그 주니치 감독이 돌대가리 감독이라서 그건 우리 생각입니다. 우리 생각. 우리 생각.
뭐 굳이 보자면 씨발 언더기는 한데 주니치 경기도 그냥 주니치 못 가는 게 그거야. 빠따가 여기는 다른 팀이랑 달라. 병신이 나와도 못하는 게 주니치라니까. 그렇다고 히로 보기는 좀 그렇고 그래도 주니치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기는 하는데. 아, 주, 주승, 주승언. 주승언 볼게요. 주승언. 자, 그 다음에 니오넴이랑 찌바롯데다. 자, 어제 찌바는 말들이 많아요. 뭐 사사키를 왜 뭐 육 회, 근데 사사키 나, 뭐 사사키 내리면 누구 올릴 건데? 그거는 뭐 결과론적인 거고. 사사키가 육 회까지 마무리 짓는 게 맞았습니다. 처음부터 그리고 뭐 제구가 볼이 많았는데 무슨 심판 존도 좀 줘봤고, 근데 뭘 그거를 뭘 왜 안 내렸나는 둥, 그거는 존나 병신 같은 거고. 자, 일단은 여기도 아직까지 올 시즌 승리가 없는 메르세데스가 등판을 합니다. 이 친구도 지금 뭐 너무 좋아요. 올 시즌 지금 몇 경기야 벌써? 다섯 경기지? 다섯 경기에서 지금 실점한 거는 이 실점이 끝이야. 어. 불안한 거는 갓도다, 갓도. 이 경기도 굳이 보자면 치바가 맞겠죠, 치바. 아, 그리고 어제 치바가 조금 더 점수를 내줬더라면, 근데 이거는 에휴, 상황이 그런 것 같아. 자, 여러분 갓도가 그 보시면은 치바 상대로 통산, 아, 통산은 아니구나. 최근 열 경기 육 승 삼 패거든요. 방어율이 일 점 칠이로 그리고 사월 이십일일 날 올 시즌에도 구 이닝 완봉을 할 정도로 이 치바롯데 상대로는 좋은데 실점했던 경기들이 많아요. 아, 지금 치바롯데 상대로 홈에서는 사 연승 중입니다. 사 연승 중. 음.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아, 나는 어제 니오넴이 잘 쳤다라고 생각 절대 안 합니다. 예. 치바가 어, 역배네. 치바 역배, 치바 프렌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이부 라쿠텐이다. 자, 일단 이 경기는 조금은 어제는 제가 라쿠텐 승 좋아 보이고 오버까지 좋아 보인다고 제가 어제 얘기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좀 반신반의하다. 왜냐면 오늘 세이브의 신인 왼손제비 오늘 따네우치 얘가 지금 네 경기 동안 네 경기 등판해서 이 승 빵패인데 좋아요. 아, 그래서 이 친구를 좀 함부로 가기에는 무리수가 좀 있다. 라쿠 쪽 가기에는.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좀 어렵다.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세이브 라쿠텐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죠. 야쿠 요미다.
어, 이 경기 이제 야구 역배죠. 자, 오가와 야스히로랑 스가노가 등판을 하는데, 뭐 오가와가 지난 경기 주니치전에는 좀 쳐맞았었고, 자, 이 두, 두 선발은 지금 통산 다섯 번을 맞붙었나? 처음 두 경기는 오가와가 이 승했고, 지금 스가노가 오가와 상대로 지금 삼 연승 중일 거예요. 그 스가노는 지금 개막하고 패배가 없어요. 다 좋은 피칭을 하고 있다. 어, 어제도 야구가 일 점밖에 못 냈죠. 어제도 존나 골 때리는 거는 <laughs> 일 회 초지. 어제 우리가 요미승 주력으로 갔잖아요. 그 선, 그 요시카와가 솔로 홈런 치고 일 대 영으로 끌려가는데 까, 말도 안 되는 고바야시 포수. 와, 그 인간이 솔로 홈런을 치더라고. 그게 몇 년 만에 홈런이지, 이 인간? 아, 삼 년 만에 홈런이다. 그거. 어. 얘 때문에 이긴 거야. 저는 뭐 이 경기는 아, 스가노 믿지 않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스가노 안 믿고요. 자, 여기서 희한한 특이사항이 하나 있어요. 여러분, 스가노가 지금 올 시즌 다섯 경기 등판했거든? 이 중심에 야쿠르트 원정을 한 번 등판했었어. 이, 이 스가노가 여러분 야쿠르트 원정 쓰레기예요. 근데 이날 육 이닝 삼 피안타 승리 투수 먹었어. 무실점으로. 근데 야구전 이걸 일단 예외로 놓게. 이날 솔직히 좀 많이 몰렸어. 이거 오바에도 야구 역배에 몰렸나 야구 승에 몰렸나. 근데 지금 스가노가 봐봐요. 다섯 경기 중에 야구전 빼면은 다 빠따 병신 만났습니다. 한신 두 번, 주니치 두 번. 믿을, 이건 저는 솔직히 오늘 요미승 가면 저는 제가 어제 요미승 주력으로 봤잖아. 근데 오늘은 좀 부정적입니다. 아, 좀 굉장히 좀 부정적이고, 아, 확실히 어제 야구가 빠따가 안 터졌어. 그 인정하고, 그만큼 토고가 볼이 좋았던 것도 막, 맞고, 그리고 어제 야쿠르트가 이 번 타자에 마루야마를 딱 배치하는 거 보고 라인업 딱 뜨는 거 다섯 시 사십 분에 딱 라인업 딱 보고, 아, 요미가 이기겠다 그 생각 딱 들더라고. 어제 야구가 이상하게 이 번 타자를 야, 마루야마를 배치를 하더라고. 찬스가 안 날 거 아니야. 삼, 사, 오 번에서 잘릴 거 아니야. 그래서 딱 그거 보고, 아 씨발 오늘 야구 라인업 족같이 냈구나 이 번. 오늘도 마루야가 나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몰라요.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늘 나는 요미우리 이거 좀 불안합니다. 굉장히 좀 불안한 경기고, 저는 그냥 간다면 이게 야구 프렌인데 몰라. 야구 프렌이 지금 이 점 오 프렌이 배당이 일 점 이사 배당이거든요. 낮아요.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 요미우리 정배는 조심하셔라. 아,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어. 근데 그리고 좀 하고 싶은 얘기는 어제 요미우리가 딱 선발이 어제 누구였습니까? 토고가 내려가고 난 순간부터 요미가 딱 불안하다라는 게 느껴지죠. 벤치에서, 아니 불펜에서. 좀 타이세이가 없어요, 마무리가.
둘 다 불펜이 불안해. 이게 칠 점 오를 줬기 때문에 어? 야, 요, 최근에 칠 점 오 없어요. 육 점 오가 끝이잖아. 칠 점 오 줬네. 어, 씨발 스가노 지금 뭐야. 실점 존나게 낮게 하고 있고, 어? 오가와도 실점 존나게 낮게 하고 있는데. 오늘은 이거 언더 가면 좀 좆될 수도 있다. 이거는 반반이다. 음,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야쿠르트 프렌 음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요미는 어제가 제가 주력이었는데 오늘은 저는 야구 이 점 오 프렌 좋아 보인다. 근데 배당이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못 드리겠네요. 자, 일본 야구는 여기까지.